예, 오케이, 오케이.
뒤지세요.
아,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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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형 가세요. 가시고. 코코 형. 아, 잘못 맞췄다, 저걸. 코코님은 제가 가서 물어야겠다.
피를 채워야 돼, 피를.
그치.
조키가 저거 서 있는 한 명만 지금 물면 끝인데.
그러게요.
예, 차저가 하든.
한 명 누구 남았어?
찾아.
아!
저 희망 찾아.
아이고, 아깝다.
아!
아! <laughs>
<laughs> 찾아, 망.
희망 차저.
잡았어.
오!
나이스!
희망 차저.
오, 찾아.
<laughs>
면상 갈기기! 얼굴 날리기!
아,
아, 이겼다, 역전.
이거거든. 이거거든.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야, 됐다. 와, 드디어. 아, 이게 승리구나.
피골즈.
아, 좋았어요.
와.
나의 핵꿀밤.
야.
좋았어, 좋았어. 아주 좋았어.
아, 나는 화장실 가고 싶어.
약간 웃음도 챙기면서 핵꿀밤.
저쪽
아, 님들아, 저 긴장해서 물 빼고 와도 돼요?
어딘데? 다녀오시고, 우리 출발.
네.
체력이 앵꼬 났어.
저 물 빨고 올게요. 잠깐만요.
빼는 거야, 빠는 거야. <laughs> 뭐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laughs>
이거 열지 마요.
둘 다 하시, 둘 다 하시.
가만히 있어요. 열지 말고. 총만 주고.
잠시만요. 이거 채팅창으로 그럼 잠시만.
뭐야.
이거 안 열면 아무것도 못함. 애들.
아, 그래요? 와, 좋았어요.
와, 이번 건 진짜 좋았는데, 이번 판은? 얼마만이야, 이게?
그렇게 <laughs> 처음이요, 처음.
아, 좋았어. 이번 건 진짜 좋았어. 차이 많이 벌어졌어, 이제.
예. 이
전판에 우리가 상대편이 된 느낌?
이번 거 괜찮았어.
적응을 하시니까 쉽게 하네요, 좀.
시간차
Reloading!
오케이, 나 왔어.
빠르구만. 키트, 키트.
완전 빨리 왔지?
얼른 템 먹고.
잠깐만, 나 어딨어? 강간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그래요? 내가 샷건 체질이었어? 알았어.
<laughs>
난 몰랐네?
바로 주네.
근데 확실히 남해가 잘한다. 그 한국보다는 잘하는 것 같아.
아, 나는 게임 습득력이 빠르잖아.
<laughs> 경험.
내가 이래봬도 초등학교 좋은 데 나왔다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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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위끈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뭐야, 뭐야. 개구멍님이 갑자기, 오케이, 오케이.
Spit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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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itter.
너무 안 보인다.
어디?
이게 계단에서 조심해야 돼. 저 올라갈 때.
아, 맞네. 그게 차저가 있는데.
오케이, 알겠습니다.
당연히 위에서 기다리고 있겠지?
난간으로 가면 되는데.
예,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온다, 왔다, 왔다. 왔다. 아, smoker다. Smoker, smoker. 오케이.
줄걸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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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걸음.
오케이, 잡고.
Smoker 죽였어. Smoker 죽이고.
야, 우리 완전 게이득.
뭐야.
여기가 원래 지나기 힘든데.
뭐야, 뭐야.
오케이, 오케이. 눕혔어요.
오케이, 잡았고. 자, 애들 지금 다 죽었으니까 빨리 루트로 이동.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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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예, 예.
길 어디야, 길 어디요, 길 어디요?
여기 저희 패턴.
같이 가!
여기 지나가면은 삐용삐용 거리거든요, 아마?
아, 뭐.
같이 가!
오케이, 기다리고 있으면 앞에 정리하면서.
나 좀 살려, 나 좀 봐달라고!
왜 피가 없어?
나 좀 봐달라고요!
너 왜 그래? <laughs> 쟤 죽겠는데?
힐, 힐, 힐.
나
초기님도 힐해요, 초기님.
야, 쟤들
예.
한 번만
리젠 다
힐하라고요?
먹을게. 나 한 번만 먹을게.
쟤들 리젠 다 됐다.
일단 초기님 힐.
가자.
아마 여기서 싸우려고 안 할 거예요. 여기 지나가면 싸우려고 할걸요?
아, 진짜요?
네.
아, 여기는, 오!
바닥 피하고, 바닥 피하고. 오케이. 부모도 잡았다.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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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이
지나가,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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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사람들은,
지나가, 그대로 지나가, 그대로 지나가, 그대로 지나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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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막 지나가, 이제.
이 사람들은 나만 잡어.
나 왜 안 지나가지냐?
여기 빨리, 빨리, 빨리. 앉아서, 앉아서, 앉아서.
아, 이거 점프해 해갖고 마문형 죽은 데 아니에요? <laughs> 기억난다, 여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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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빨리, 빨리, 빨리. 바나나 어디? 바나나, 바나나.
내린다, 내려온다. 하늘에서 좀비가 내린다.
여기 그 기름통 넣는데 거기구나.
Smoker.
나 잡혔어, 나 잡혔어. 그렇지, nice.
오케이, 오케이. 풀었어요, 풀었어요, 풀었어.
Nice, nice, nice. 뒤에 찾아오는 것 같은데?
나 물렸다, 나 물렸다, 나 물렸다, 나 물렸다.
어디, 어디?
오케이, 잡았고.
저 이거 호호이 좀 해줘요. 힐 한번 하게, 저 개피.
예. Spitter.
아, 누웠다.
아,
아, 이런.
관종 개복원님, 지우 개구멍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이거 살릴 수 없으면 그냥 버리고 와도 돼요, 저.
예.
버려야겠다. 그냥 버리고 쭉 가요.
어디 계신, 아, 저기 계시구나. 와, 가셨네.
괜찮아, 그냥 가요, 그냥 가요.
어디로 가요? 길을 몰라요.
아마 바나나가 알지 않을까 싶은데.
잘 쭉 갔어.
바나나 쭉 가면 될 듯. 바나나. 어?
아, 꺼져! 아, 진짜 겁나 길막해. 이제 뭐.
아, 이거 큰일 났다.
아, 뜨거워!
아,
<laughs> 자살잼.
야, 나나 살려야 돼, 나나 살려야 돼.
저 바나나 살려야 됨.
불 꺼지면, 야, 기다려.
아, 이거 저거는 불 속에 있어. 왜 하필.
자살잼.
불은 누가 뿌렸어요?
자기가 불이. 아, 탱커, 탱커, 탱커.
아, 차저 형.
야, 지금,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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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제 얘 살려야 돼.
형, 저는요.
야, 잡혔다.
아, 이런 큰일 났다.
형, 옆에 저 맞고 있는데, 저 마사지 받고 있는데.
Spitter, Spitter, 어? 나미님 죽어요.
저 마사지.
아,
<laughs>
응? 왜?
아, 트롤.
뭐? 왜?
자살잼. <laughs>
얘 바나나의 발목 잡힘으로 모두 죽은 건데?
와, 우리 몇 200점 얻었어.
아니, 근데 불은 어떻게 난 거예요, 불은?
대박.
내가 불렸어.
아,
아, 역시
자살했어.
아니, 나 걸어가고 있는데 자꾸 애들이 까딱까딱 걸어 짜증나가지고 던졌어.
핫하시네요.
그래서 나한테 왔어, 그게.
역시 핫하시죠.
화염병과 함께 게임을 던진.
<laughs> 화염병 게임을 던지.
바로 가는데, 여기? 갑자기?
그 차죠. 제대로 한번 차죠. 제일 뒤로 나오는 사람 잡아야겠다.
코코. 두칠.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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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잡았어, 두칠이 잡았어, 두칠이 잡았어, 두칠이 잡았어!
이게 아닌데. 아, 안 되겠다. 이거 핵꿀밤으로 간다. 함군형 거기 있으니까.
오케이, 함군님 내가 함군님
함군형 물었고.
모세의 기적.
내가.
미로, 미로, 미로.
모세의 기적.
아, 아깝네.
미로, 미로.
기가 막힌 모세의 기적.
미로. 아, 미로, 미로. 두칠이 형 가자, 이대로.
찾아 다 있은데?
그 누구도 막지 않는다의 모세의 기적.
아, 생각해보니까 여기 2층에 대기해야 되는 거 아니었나?
와, 55점 땄어. 와, 좋았다.
아! 못 들었다.
일단 부활을 해야 돼. 좋아. 나와 잘 어울리는 녀석이 리젠이 됐군.
아,
아, 잘 할게, 얘들아. 기다려봐. 하하호호 아줌마.
다음에
오케이, 물었다.
아, 이거 싫은데.
아, 근데 함군님이네, 또.
<laughs> 함군님 잡으셨네.
아니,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까워.
실망해요.
아,
<laughs> 왜 자꾸 실망해요.
아, 얘 뚱뚱해서 못 가, 여기.
아,
이럴 때 거리 멀리 벌리면요, 있어가지고 다시 접근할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몰래 가서, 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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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오케이, 코코님 물었다.
아,
부머고, 부머고! 터졌나?
오, 한 방, 한 명, 한 명.
터졌어.
오케이.
소기의 목적을 달성했다. <laughs> 오, 찾아, 나이스!
오, 나이스.
아,
그대로. 아, <laughs> 로또 플레이. <laughs> 오케이. 아, 저 다음에 제발 Spitter 주세요. 하나님. 아, 스모크.
제가 얼렸다.
하나님 싫어요.
<laughs>
아, 또 이상하네. 조끼가 뭐지?
해놨는데, 이쪽, 이 사람들?
아, 이거 같이 다니니까 Smoker 한 명 끌기가 너무한다.
이거 이번에 여기 2층 올라가는 데서 우리 목숨 걸어보죠, 여기서?
끌었다, 끌었다,
그래.
2층으로, 2층으로.
끌었다, 끌었다. 와야지. 아,
오케이, 한 명 더 잡았고.
아, 일단 부활하지 않은 사람 부활하지 말아봐요.
아이,
다 부활했나?
잡자마자 죽음.
아.
목숨 걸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나 부활했는데, 여기?
아, 나도 2층 부활.
난 18초.
저 여기서 제대로 하면은 한 번에 찢을.
내가 거기에 침 한번 뱉고.
부모. 아,
뭐야, 너 왜 안 들어갔어, 부모?
그러게요. 이상하네.
와, 나 진짜 기가 막히게 쐈는데? 어떻게 왜 이렇게 안 맞을 수가 있어?
게임이 잘못했네.
게임이 잘못했네.
게임이 잘못했네.
맞아.
찾아.
아, 헌터네 하필. 제일 중요할 때 헌터가 나오냐 왜. 아, 이건 안 된대. 에라 모르겠다. 몰래 가서
코코님 걸어, 코코님! 나이스!
가자. 아.
밀어 맨땅에 헤딩, 진짜. <laughs> 잠깐만. 아, 말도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와, 말도 안 돼. 와, 무색 기적을 봤다.
<laughs>
와, 나 뛰니까 양쪽으로 쫙 갈라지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야, 많이 갔다, 이거 벌써.
아, 저희보다는 우선 많이 가는데 아까만큼만 많이 안 가게 하면 되잖아요. 아, 저 뭐요?
이 지금 맵 해야 되는데, 반 가기 전에.
부모 나왔어요. 이거 4명 모였는데?
지금 상대방이 1005점이고 우리가 1200점이야.
이거 대박인데?
큰 차이가 없네.
대박 아니야? 두 명, 두 명, 두 명 먹혔잖아. 뭐야 이거? 아, 근데 여기는 이거 부모 액을 묻혀도 별로 좀비가 안 오네.
아, 헌터 되게 이상하네.
아, 여기는 좀비가 안 오네.
아! 아, 가사스, 사스, 베이비. 아, 짜증.
우리 팀 또 탄성의 소리만 나오기 시작했어.
근데 이거
<laughs> 아, 나 좀비 처음 해봤어.
아까까지 계속 하시지 않았어요? 저희랑 같이? 저 Spitter 나왔어요.
아니, 그니까 오늘 처음 해봤다고.
Pipe bomb, pipe bomb.
Spitter? Spitter! 빛났지! 빛나야지! 아, 한 마리 맞췄네? 어떻게 된 거지? 왜?
우와, 점프했어, 얘.
여기다 딱 해주면 되는데, Spitter가.
아, 죄송해요. 아, 이게.
이런 젠장 벽 걸림.
아, 이거는. <laughs>
아, 나 왜 헌터 이런 거 나오지? 나 이런 거 자신 없는데. 아.
여러분, 포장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laughs> 시청자들이 바람 플레이에 포장을 해주고 있어요.
어디야?
저기 뭐 있는데, 오브젝트 같은 게 하나 있는데? 저거 뭐지?
야, 어디야, 길이?
네, 다음부터는 아무 하겠습니다.
있어서 붙어.
어디야?
여기, 여기, 이쪽, 이쪽.
밝은 길로 쭉 가.
제발 로또 한번 나오자. 4명 다 한 번에 잡.
어디가, 여기 문 열렸잖아, 거기 문.
어디야?
축복.
아, 여기구나.
Spitter, Spitter, Spitter. 4명만 모여있어라. 제발 4명 한 번만 모여주세요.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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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묻혔다.
뭉쳤다, 뭉쳤다.
빨리, 빨리 들어가, 들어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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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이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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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나 물었어. 한 명 물었어.
지금이야!
이거 대박인데?
오, 저 최고의 분비물. 피 다 깎았어요.
한 명, 두 명 다운.
야,
아,
2명 다운. 아, 두칠이 형이 살아있어. <laughs> 저 형은 심장이 2개예요. 아, 대단하다.
다 쩔뚝거리긴 하는데, 아,
됐다. 이제 그냥 막 가야 돼. 이제는 정신 없을 때, 최대한.
약 먹었다.
여기서 한번 저지하면 되는데, Smoker? Smoker?
우선 한 분이 높이,
아! <laughs> 한군이 누웠어!
한군 물.
한군이 누웠어!
내가,
아, 쟤네 뛴다, 그냥.
<laughs>
뭐야, 대상이 없다고? 아, 너무, 너무 느려, Smoker. 아, 쟤네 너무 빨라.
와, 막 달리는데?
와, 저거 달리기 선수들인데요?
자, 길가에서 죽이지. <laughs> 와, 어렵다.
에라, 일로와, 그냥 한 마리. 이리 오세요. 들어오세요.
에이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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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겨,
들어오세요.
지금 달린다.
갈겨, 갈겨, 갈겨.
문학고도 달린다.
깡패다, 깡패, 깡패. <laughs> 다 잡았어.
와, 깡패 봐.
지금 부친이 꼴이 나겠는데요, 근데? 다 잡고 있는데.
누가 꿀이네요? 아, 두치가.
부친이 꼴이 나고 있어요. 거의 다 달림.
아, 저 형 있는 데까지 어떻게 가요?
들어봐요.
아, 안 맞았어?
이거 부숴서 가야 되나? 아, 여기 아니잖아.
왜 하필 여기서 이게 나와갖고, 씨.
아, 저 형.
위치다, 위치, 위치, 위치.
아, 일로.
여기 1층에서 뛰어다니고 있어.
두치 혼자 남았어?
어.
아, 위쳐도 냅두고 갔네. 아, 이거 나와봐, 너.
야, 2층 올라왔어, 2층 올라왔어. 그렇지!
오케이, 잡았다.
됐어.
빠꾸, 빠꾸, 이거 밀지 마요, 밀지 마요, 밀지 마요. 뒤로 빨개! <laughs> 빼야지.
끝났어. 예.
죽였다.
아, 너무 몰려왔네.
왜?
오, 저희가 근데 15점
이게 바로 인자기 같은 거지. 이런 게 바로.
야, 점수 이제 비슷하겠는데?
저 이기고 있어요. <laughs>
우리가 이기고 있네.
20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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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점.
오.
20점 이기고 있네, 20점.
와, 총 피해량 제가 1등이네요.
근데
아.
아까 spitter가 너무 좋았어요.
이건 이기고 있는 게 아니네.
진짜, 진짜, 진짜 장판 잘 깔아주셨어요.
이게 이번이 마지막 판인가?
완전 쓰리고였어요.
아마 그럴 것 같은데.
그 와중에 함군님 spitter 공격량 1등인데. 오케이. 아, 이것도
아, 이거 혹시 노래 틀고 하는 건가?
그런 것 같아요. 아, 그거네. 그거예요. 마지막에 노래 틀고 헬기 오는 거. 와, 이거 싫은데, 여기. 뭘 벌써 보호가 나오지? 어, 나가셨네?
같이 가, 얘들아. 괴물.
아, 누가 먼저 나가던데?
문 열면 이미 다 뭐야? 차저 소리.
<laughs> 다들 벽 붙었어.
<laughs>
맞다, 맞다, 맞다. 오, 뭐야, 이게. <laughs> 차저 바보다.
쟤 벽에다 박았지, 지금. 벽에다 박았어.
개간다.
나이스, 나이스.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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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Thank you.
눕힘, 눕힘, 눕힘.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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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나 또 끌려가, 나 또 끌려가.
눕힘, 눕힘, 눕힘.
네.
야, 얘들 나만 잡아.
뒤에 있으셔서.
야, 니들은 노인 공격도 몰라?
<laughs> 제가 잘 지켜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석유 가져야 되는데 이거 어려운다.
아, 이거 이제 알려드릴게요.
여기?
저 기름 같은 거 가져와서 저 아래 차 보이죠, 뒤에?
네.
아, 그건 알아요.
파란 차에 가져가면은,
아니, 여기, 아, 방법은 알아.
요령, 요령.
방법은 아는데. 하여튼, 모든 걸 1층으로 일단 던져야 되는 거잖아.
어렵다는 거지.
예. 그러면 1층에 받아주는 사람이 넣는 거 아니에요?
그쵸,
스토리는 그렇게 깼던 걸로 기억하는데,
근데 이거는 어려울 거야. 상대방 좀비들이 있어가지고.
일단 최대한 한두, 최대한, 아, 이거 가만히
우와.
야, 바로 터지네.
있어요. 나가지 마요, 나가지 마요, 나가지 마요, 나가지 마요.
화염병은 뭐예요?
나가요, 나가요. 이거 스피터 샀다. 나가요, 나가, 나가, 나가.
Spitter 빗나갔어요.
빗나갔어요?
Spitter
안 나가도 돼, 아직.
아.
나 나왔는데, 끌려가고 있는데, 니들이 나오래서 나와갖고.
끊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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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아, 뜨거워, 뜨거워.
불은 누가 뿌렸어요?
그러게.
남이 뿌린 거야.
차저.
차저 잡고.
이렇게 하나 일단 들었다. 빨리 드럼통 가져와서 근처에 있는 거부터 1층에 있는 거부터 하나하나 넣어요.
네네. 와, 진짜.
여기 그거 있어. 여기에 그거 있어.
아, 뭐야, 뭐야, 왜 나 끌려가, 왜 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사해요. 아, 이 <laughs> 동네 북이야?
그래, 나매님이 갈 때 내가 뒤에 엄호해줄게요.
뭐야, 안 보여.
오케이, 가자.
나매님,
고객님 힐.
자, 1층에 있는 거, 야.
야,
아, 이거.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남해랑 나랑 같이 다닐 때, 다닐게.
아, 치료 좀 하자, 얘들아, 제발.
오케이, 오케이.
야, 쟤 혼자 가면 안 돼. 쟤 괴물아, 괴물 조심해.
그냥
오케이, 기름 두 개째.
자, 이제 올라갑시다.
붕어 소리 들리는데?
오케이, 기름 어딨어요, 나머지.
야, 올라가자. 이제 위로 올라가야 돼.
아, 미친!
위로 올라가야 돼.
1층에 거는 다 넣었어요. 1층에 거는 다 넣었는데.
위로 올라가야 돼. 따라와.
남해 혼자 가면 안 돼. 다메, 다메, 다메요.
올라.
아, 무서워.
따라가줄게, 따라가줄게. 가요, 가요, 가요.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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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가요, 가요, 가요.
뭐야, 난 왜 좀,
기름 잡아서 아래 던져요.
사주 빗나가, 사주 존나 달리기 연습하시네, 저분.
최대한 뒤에 봐줄 테니까 같이. 오케이, 오케이.
Spitter 피고, 다 좋아.
와, 좀비 이빠이 온다.
남이 아래 던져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저기 있다, spitter.
자, 그 다음 어딨지?
근데 아래에서 빨리 이 찾아, 찾아,
아, 따, 따, 따.
어.
찾아, 찾아. 라면님 찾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거 안 터지게 해야 돼요. 터지면은 그 spitter인가 아무튼 터트릴 수 있어가지고. 누구야?
야, 함군형한테 잡혔네. 와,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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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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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키. 나이스.
아, 괴물 죽었다.
<laughs> 버리고 가는 카드잖아요. 이 기름 올릴 때마다 같이 게이지가 올라가는 식이구나.
탱커 소리 났다. 탱커 소리.
야, 우리 셋이
야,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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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탱커, 탱커, 탱커.
우리 그 화염병 없어요? 화염병?
어.
나 죽었다. 아, 또 두실님이야, 탱커가. 미쳤어, 이거. <laughs>
와, 이건 씨.
아, 탱커가 두실님이면 안 돼, 이게.
갔습니다. 저.
밸런스 오피야.
와, 이게 터져?
그니까.
야, 이거는 뭐.
누나, 탱커 죽이지 말고 기름 한 통. 뭐야, 바위로 없앴어.
찢어졌네, 찢어졌어.
와, 이거 어쩔 수 없다, 이거.
한번 해보죠. 5개 넣기 전에, 최대한.
하, 난 일단 최대한, 야, 내가 3개 넣었어. <laughs>
아, 이 저기 너무 운이 좋아, 진짜.
아, 빡세, 빡세.
찾아. 아, 하필 찾아.
네, 역전하면 돼요, 역전. 아, 역전이 아니고 우리가 점수 이대로 이끌고 나가면.
나라 누나, 보여줘. 맞췄죠? 뭐야.
두 명 맞췄어.
와, 그냥 엘리베이터로 초고속으로
이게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초기닉. 초기닉, 그렇지. 나이스. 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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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itter. 야, 나이스, 나이스.
아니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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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시작이 좋다.
Smoker! 뭐야?
<laughs> 야, 혓바닥 잘렸어.
<laughs>
<laughs>
와, 그거 됐으면 대박인데.
아, 타이밍 나이스였는데, 아.
아, 쩔었는데, 방금.
그걸로 밖에서 끌어내기만 했으면 엘리베이터 못 탔잖아요.
그니까.
아, 좋았네.
아니, 이거 싸 조심, 조심, 조심.
우리도 분명히 100% 한 명 나오거든? 탱크? 아, 나 탱크 안 나왔으면 좋겠다. 탱크 부담감 쩌는데.
저 죽기 나왔어요.
나이스.
야, 나멘, 나나, 이거. 잘했는데. 홈, 그렇지.
아니, 부활, 부활, 부활. 아, 부활이 안 되네, 또.
와, 빡세다.
5개만 안 되면 돼, 5개만. 진짜.
아,
우선 3개는 어쩔 수 없고, 나머지 2개 올라가는 거 진짜 끊어서, 탱커 나오면 탱커 하는 사람이 진짜 하드 캐리 해야 됨.
내려와야 돼요. 그러게요. 기름 벌써 먹었네, 몇 개.
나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찾아.
뭐야, 왜 지금 저희랑 와, 벌써 저만큼 나온 거야? 아, 탱크, 탱크. 아, Smoker 나왔어요.
2층에서 올인, 2층 올인, 2층 올인.
Smoker. 잠깐만, 이거, 여기로.
아, 뭉쳐다니는데, 저쪽은?
그니까요.
저 방법이 좋나?
와, 이거
아, 이거 뭐 내가 가도 그냥 죽겠는데?
난해한데?
아, 뭐야. 아, 벽이야. 기고 놀랐는데. 아, 두칠이 형이 떨어뜨리네. 뭐야, 부활이 안 됐나?
떨어뜨린 거 제가 없앨 수 있어요. 침 뱉어가지고.
아, Smoker. 끌었다! 코코! 코코릭!
아, 나이스, 나이스.
뭐야.
아, 피하는 거 봐.
진짜. 다고?
와,
그런 것도 돼요?
점프하는데?
뭐야?
탱크 소리 난다. 누구예요?
저분들 한 번에 다 넣으려나 봐. 안 내려오네.
어, 나이스! 누가 Spitter 지금? 아, 아깝다.
아,
와, 여러분 피하는 거 봤죠? 와, 대박인데 이번 거?
오케이, 저거 드럼통 하나 터뜨렸어요. 제가 아래 있는 거.
좋아요.
Spitter로, Spitter 걸리면은 저 노란색 된 거 드럼통 터뜨리면 돼요.
아,
타가지고 다시 리젠 돼요.
그런 방법이. 탱크, 탱크. 남해용 탱크 아니에요?
아닌데? 나 차전, 저긴데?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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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나나 탱크.
저 헌터.
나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또 터뜨렸다. 또 터뜨렸다. 아, 들고 갔네. 빨리 네 개째, 네 개째. 이번에 끝내야 돼. 하나는 내가 터뜨렸어. 여기서 끝내면 우리가 이기는데.
코코 누나, 가시죠.
뭐야, 어디서 하는 거야?
야, 나 왜 내가, 나 안 보여? 내가 왜 부모 토신구를 맞아?
그렇지.
그거 사람이 던진 거, 사람이 던진 거.
코코 누나 누웠어요.
그거 아직 돌아다니는 거, 돌아다니는 거, 돌아다니는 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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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위에.
두치.
와, 이거 위험한데?
와, 이거 탱크.
돌 던지면 안 돼. 돌 던지면 되게 별론데.
그래?
여기서 기름통 하나만 더 넣으면 저희 져요. 1509점. 잡는다, 잡는다.
나 얘 끌고 간다. 미로 끌고 간다.
탱크, 탱크. Spitter, spitter. 아니다.
오케이, 오케이. 두신님 잡았다. 두신님 잡았다. 끝내자, 끝내자, 끝내자.
오케이, 미로 잡았어.
야,
나이스!
아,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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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이겼어!
나이스! 이겼어. 와.
아, 기분 좋다.
야.
와. 자, 종합 채팅으로 이동.
네네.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애들이 막 두 명이 죽어져 있어, 떨어져 있더라고.
와, 50점 이겼네.
나 앞이 안 보였거든. 아, 진짜.